할거리와 감성이 넘침에도 불구하고 춘천하면 닭갈비밖에 떠오르는 것이 없는 당신을 위해 꽃 피기 전에 먼저 다녀와 준비해봤습니다. 옛 모습과 옛스러운 모습을 함께 간직하고 있는 김유정역, 소박한 간이역 포토존에서 사진을 남겨보고 다들 사진만 찍을 뿐 독서하는 일을 본 적이 없는 유정북카페에서 나 또한 컨셉충이 되어본 뒤 시간 맞춰 바로 옆에 위치한 강촌 레일파크로 이동하여 국내 최대 규모의 레일바이크를 즐겨봅니다. 댕청하게 꽃피기 전에 간 탓에 벌거벗은 가지들 사이를 피난길 마냥 달려야 했지만 브이알도 체험해볼 수 있고 비트에 맞춰 신나게 춤도 출 수 있었습니다. 춘천에 왔으니 철판 닭갈비를 한 사발이 하며 왜 전국의 닭갈비 집들이 춘천 춘천 써놓는지, 내가 그동안 먹은 춘천 닭갈비는 춘천 닭갈비가 아니었음을 깨닫고 숯불 닭갈비를 또 한 사발이 하며 소금, 간장, 양념 세 가지 맛을 한 번에 싸먹으며 닭에서 갈비 맛이 나서 닭갈비였다는 깨달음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소양강 처녀는 사실 실존 인물이 아니라는 것에 적잖은 충격과 함께 스카이워크를 걷다가 물에 빠져보고 싶다는 이상한 생각이 드신다면 중도 물레길에서 카누를 체험해보실 수도 있습니다. 홍대에서 놀 때 친구를 기다리는 곳으로만 알고 있었던 상상마당은 더 여유로운 광경과 함께 춘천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으며 황금빛으로 해가 물들 무렵 방문한 햇빛초원 목장에서 모든 동물들이 반겨주는 모습을 보며 인사로움을 느끼고 분명 맛있을 텐데 괜히 이상한 기분이 들어 한우버거를 사 먹을 수는 없었지만 언덕을 오르면 위치한 포토존에서 바람을 느끼며 춘천호를 내려보면서 가본 적도 없는 스위스에 온 듯한 기분을 느껴볼 수 있었습니다.
와우.
달마시안을 놀아주며 영앤리치가 된 듯한 착각에 빠질 수 있는 카페부터 구조적인 멋스러운 건축물과 노을에 취하며 탈한국 감성을 느낄 수 있는 곳, 빈백을 깔고 밖에서 운치롭게 즐기거나 그 외에도 다양한 테마의 카페들이 즐비하여 카페 투어를 하기에 이만한 곳이 없었습니다. 이런 춘천을 당일로 마무리 짓기 아쉽다면 글램핑장에서 카라반에도 묵어보며 밤에는 바베큐 파티를 통해 당신의 여행 로망을 종결시켜줄 이번 당신의 국내 여행지로 강원도 춘천을 추천드리겠습니다.